아니, 안녕하십니까, 가명남입니다. 오늘 제가 넥슨에서 노래를 부르게 됐는데, 아하, 씹어졌고요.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넥슨 미친놈들 미친놈들이야. 유저들의 돈을 뺏어가고 올해는 가정의 파탄 패키지 나오네. 구경 한번 해보세요. 넥슨 미친놈들 뒤통수 때린답니다. 제발 제발 영남이 형, 영남이 형, 영남이 형, 영남이 형, 영남이 형! <laughs> 야, 노래할 때 강화 잘 되는 노래 없냐? 좀 알려줘봐. 어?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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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만 주지마. 오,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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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남이 형. 오, Jesus 영남. 오, 감창스 영남. 너무 영남이 형이고. 자, 영남이 형 씹어줬습니다. 영남이 형 역시 영남이 형밖에 없습니다. 금카 강화 영남이 형 금은방문 형 씹어줬고요. 제대로 갑니다. 영남이 형 노팅으로 갑시다. 영남이 형 너무 영남이 형 영남이 형 영남이 형 영남이 형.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기간 만료 전에 여권, 공무원증, 장애인 복지카드.